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애통하다는 뜻의 이 헬라어 말은 슬퍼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헬라어들 중에서 가장 강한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랑하는 자가 죽었을 때 격심한 비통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구약 헬라어 역인 70인역에 보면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이 죽은 것을 알고 얼마나 슬퍼했습니까? 이때 쓰였던 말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입니다. 억눌려서 숨겨둘 수 없는 종류의 슬픔입니다. 마음에 고통을 주는 슬픔일 뿐만 아니라 눈물을 억제할 수 없는 슬픔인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한 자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과 같이 슬퍼한 자는 복이 있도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의 첫 번째 또 의미는 삶이 가져다주는 가장 쓰라린 비애를 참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아랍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태양빛이 언제나 계속 비친다면 사막을 만든다. 그렇죠, 여러분, 태양빛이 계속해서 내리쬐게 되면은 그 땅은 식물이 성장할 수 없는 그런 건조지가 되고 말 것입니다. 비가 내려야만 촉촉한 땅이 될 수 있고 열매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슬픔을 통해서, 슬픔의 눈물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또한 열매 맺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 맺는 그런 밭이 되는 것입니다. 슬픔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슬픔의 눈물 가운데 우리의 마음은 가난해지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이제 예수님을 이제 믿은 지 거의 얼마 안 된 초신자였죠. 그때 부모님과 제 가족들과 이제 기도원에 갔었는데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이런 약간 산, 약간 개울가 같은 곳에 좀 인적이 드문 곳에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한적한 곳에서 눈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기도하는 모습을 제가 멀찍이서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어머니가 어디 계신가 찾다가 어머니가 이제 거기서 한적한 곳에서 그렇게 눈물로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걸 보았는데, 자, 고난과 환난 중에서 눈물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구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 눈물, 슬픔으로 인해 어머니도 우리 가족들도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저희 가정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슬픔과 고난과 환난이 없었다면은 저희 가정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구원에 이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슬픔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주고 우리의 마음의 가난함을 통해 하나님을 찾게 만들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받게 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또 이 두 번째 의미는 고통받는 자, 슬퍼하는 자에 대해서 측은한 마음으로 동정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이제 유치부 아이들을 전도를 하는데 이 아이 엄마가 교회 가고 싶다고 엄마한테 이제 간절히 막 쪼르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엄마는 안 된다고 하면서 이제 소리치면서 그 집의 문이 이렇게 닫히는데 그 좁은 공간으로 울면서 엄마에게 쪼르는 아이의 모습을 보는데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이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게 아프시겠구나, 조금이나마 그 마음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질 때 우리가 받는 축복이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동정심, 측은한 마음, 불쌍히 여긴 마음이 부어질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바라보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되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그 많은 병자를 고치기 전에, 또 오병이어의 기적 행하시기 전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더라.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정말 애통하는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그 애통하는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한 그 동정심과 긍휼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이웃에 대한 그 동정심의 마음을 우리 안에 더욱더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을 불쌍히 여기게 되고 이웃을 더욱 사랑하게 되고 또 이웃에 대한 하나님의 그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웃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정말 우리의 마음을 더 이렇게 가난하며 겸손하게 만들게 되고 더욱 하나님과 영혼들을 섬기게 만들며 그 긍휼의 마음이 더욱더 우리로 하여금 헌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이 긍휼의 마음, 이웃에 대한 동정심의 마음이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늘 본문의 메시지 이런 뜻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죄의 의식에서 출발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애통해하며 회개하는 자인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나라의 죄를 놓고 애통할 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게 됩니다. 범죄하는 사람들 놓고 우리가 그들의 죄를 회개하며 애통해야 할 때 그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게 되죠.
참 우리 가족, 우리 자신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우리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또 가족들의 죄를 놓고 회개하는데 여러 마음이 아픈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아, 우리 가족이 주님께 돌아오고 또 우리 가족이 저렇게 죄를 범하면 안 되는데, 저렇게 범죄하면 안 되는데, 그때 마음이 아파오죠. 또 성도들의 죄악을 놓고 기도할 때, 아, 저렇게 하나님 멀리하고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성도들의 그 죄악을 놓고 기도하며 이 땅에 이 민족의 죄악을 놓고 기도할 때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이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이렇게 원수 같은 사람, 범죄하는 사람, 또 우리에게 마음의 아픔을 준 사람을 놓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애통의 마음이 부어지게 되고 우리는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요, 꺼리끼는 마음이 생겨요. 요한일서의 마음, 그 말씀이 있죠. 꺼리끼는 마음을 갖지 말라. 사랑 안에는 꺼리낌이 없다. 누구에 대해서도 꺼리낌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이든지 껄끄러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져 애통해야 할 때 정말 우리는 그 안에서 자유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우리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애통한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애통해 합시다. 예전에 그 죽어간 영혼들 놓고 애통하며 그렇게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는 손길을 느꼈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음을 만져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을, 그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죽어간 영혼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죽어간 영혼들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그 애통하는 마음을 갖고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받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행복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성경은 정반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복은 애통해 하는 것이다. 진정한 복은 아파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위로를 받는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누리고 더 좋은 곳에 가서 먹고 즐기고 여행 가고 너의 삶을 즐겁게 해라. 너를 즐겁게 하라. 욜로 의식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 말씀은 정반대의 메시지예요. 애통하라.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많이 아파합시다. 하나님께서 아파하시는 것을 많이 아파합시다. 범죄한 영혼들 놓고 많이 아파하며 눈물로 기도합시다. 죽어간 영혼들 놓고 하나님의 눈물로 기도합시다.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게 될 것이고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애통해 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죽어간 영혼들을 놓고 애통해하며 기도하며 눈물로 기도하게 하시고, 범죄한 가족들과 우리 자신과 성도들을 바라보며 애통하며 눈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며, 원수 같은 자들의 행악을 보면서도 아파하며 기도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